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기계공업에 근무하고 있는 백우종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처음에 발전기부터 시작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대전기계고요. 큰 대자에 전기전자를 써서 대전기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업하고 있는 영역이 건설기계, 레저보트, 가와사키 모터사이클 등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타치도 하고 있습니다. 얀마보트는 국내에 몇 없는 신품을 가지고 있는 배고요. 얀마 엔진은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미 안정성이나 그다음에 호환성 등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그 엔진을 좀 더 홍보하고 싶고 배도 홍보하고 싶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다품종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험해보지 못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건설기계도 하고요, 레저 부분도 하고요, 그다음에 캠핑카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저는 그렇게 레저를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이 일의 절반입니다. <laughs> 점점점 시간이 많이 나기 때문에 레저 인구가 점점점 늘어날 것 같고, 그다음에 그거에 따른 필요한 부수적인 제반들이 아직 조금 덜 갖춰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좀 더 보편적이면 레저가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레저 하시는 분들도 안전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주의하고 신경 쓰면 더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전기계 주.
나 이런 사람이야.
저희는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건설기계, 발전기, 시골에 쓰는 농기계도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레저에 관련된 가와사키 제트스키, 가와사키 뮬 작업차, 얀마보트, 가와사키 바이크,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들을 국내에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얀마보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문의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